샬롬. 유월 이일 수요일 큐티 가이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주께로 구십사 쪽 골로새서 일 장 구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골로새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골로새 교회의 상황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바브라를 통하여서 골로새 교회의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요. 그 내용은 골로새 교회 안에 혼합주의적인 이단 사상들이 침투하여서 그 폐해가 매우 심각하다는 내용의 보고를 듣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단의 가르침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보통의 인간에 불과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의 구원자라는 사실 또한 부인하는 것이 그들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이에 맞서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사실, 즉 예수님의 신성을 분명하게 드러내시는 책이 바로 이 골로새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 했는가, 그 사실을 분명하게 서술하는 책이 바로 골로새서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강조하고자 했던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이, 그 핵심 주제들이 아주 잘 드러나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아주 분명하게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왜 예수님께서 육체를 가지셔야 했는가에 대한 사실도 잘 드러내고 있죠. 바울의 요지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요지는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내용이고요. 세 번째 요지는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육체로 이 땅에 오셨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지는 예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시자 또한 보존자이심을 드러내면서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날마다 주께로 내용 관찰 일 번에 대한 내용이기도 한데요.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 어떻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십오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라고 기록을 하죠. 그리스도는 모든 만물이 창조되기 전에 존재하셨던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게 되면요. 또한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었으며 그를 위해 창조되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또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요약하자면 예수님은 피조물과는 구별되는 창조자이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또 만물을 보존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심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예수님이 창조자이시자 보존자이심을 드러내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성에 대한 내용을 잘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요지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이시자 만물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구속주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이 번에 대한 내용인데요. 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시다라고 기록을 하면서 또 이십 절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만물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드러내는 동시에 예수님의 사역을 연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내용이 남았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토록 신성을 가지신 그 예수님께서 왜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셨는가? 어떻게 하나님과 만물이 화목하도록 하셨는가 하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세 번째 요지인데요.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죽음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이신, 다시 말하면 신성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잘 드러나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요지를 한번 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한 인간에 불과한 존재가 아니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신성을 가지신 분으로 창조주이시다, 또한 보존주이시다, 또한 교회의 머리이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이 땅에 성육신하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시기 위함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육체가 되셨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단의 거짓 교사는 예수님이 인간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가지고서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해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분의 구속사역 또한 부인, 부정했던 것입니다. 이 얼마나 통탄한 일이며 얼마나 배은망덕한 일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알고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죽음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울은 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된 후에 복음의 일꾼 또 교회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이하의 내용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의 내용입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십니까? 또한 동시에 육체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죽으신 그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 은혜를 알게 되셨다면 이제 복음의 일꾼이요 또한 교회의 일꾼으로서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를 위해 모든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오늘 주어진 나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